오늘 제가 친정집에 가야 해서 아침부터 이렇게 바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캐리어를 싸야 되는데 갑자기 문득 인마이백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마이 캐리어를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짐을 어제 싸놨어야 되는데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laughs> 어제 왓챠 보다가 왓챠에 요즘 보고 있는 게 있는데 킬링 이브라고 미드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진짜 진짜 강추. 그래서 지금 시즌2까지 어제 보고 새벽 거의 한 3시 정도에 잠든 것 같아요. 보다가 그냥 진짜 스르륵 이렇게 잠들었어요. 양산에 있거든요. 거의 뭐 부산 가까이에 있는, 가는 김에 부산 친구들도 좀 보고 이럴 겸 2박 3일로 빠르게 갔다 올 예정이라서 캐리어는 좀 더러운데 <laughs> 이거를 하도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리모와 그냥 이제 기내용 작은 가방이고 지금 짐을 안에 대충 싸다가 말았는데 여기에다가 짐을 가득 채워서 갈 거예요. 잠깐 그러면 저는 머리를 말리고 갈아입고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챙길 건데 이 맨투맨을 들고 갈 거예요. 로앤로우의 맨투맨인데 이렇게 살짝 숏한 기장에 팔이랑 품은 이렇게 좀 넉넉한 이런 귀여운 핏입니다. 여기에다가 이 스커트를 같이 입을 거예요. 세르토의 스커트고 얘는 컬러가 굉장히 예뻐요. 그레이 컬러인데 약간 그린 컬러 한 방울 들어간 듯한? 그린이라고 해야 되나? 블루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좀 오묘한 그런 색이에요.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 또 포켓 디테일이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맨투맨은 어디에다가 매치해도 실패 없는 그런 로앤로우의 이 프린팅이 이 색깔이랑 그린빛이 나는 이 그레이 컬러랑 이렇게 색깔 매치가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가방은 이 몽드몽드의 숄더백을 같이 매치를 해줄 거예요. 이 클로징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열고 닫기 되게 편하고 안에 수납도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가요. 사다리꼴 모양으로 둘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금 더 귀여운 모양으로 이렇게 매는 걸 좋아합니다. 예전에 브이로그에서 언박싱 했었던 청 반바지, 청 팬츠예요. 여기에다가 이 테켓의 티셔츠를 같이 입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얘는 모자를 같이 쓸 거예요. 얘는 제가 진짜 잘 쓰고 다니는 모자인데 브랜드는 없어요. 그냥 보세에서 나온 건데 이 네이비랑 이 조합이 색깔 배합이 되게 귀여워가지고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모자를 하나 더 들고 갈 건데 마조 팩토리의 이 볼 캡을 들고 갈 겁니다. 얘는 좀 특이한 게 뒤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그냥 딱 조여주면 되는 디자인이거든요. 화이트 원피스 약간 바스락거리는 그런 소재 있잖아요. 그런 화이트 롱 원피스에 이런 거 모자 하나만 포인트로 딱 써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액세서리는 짜잔! 이거는 미니 액세서리 함이에요. 요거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그냥 키링인데 글로시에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이게 뭐냐면 핸드폰이거든요. 근데 진짜 귀여워요. 짜잔! <laughs> 완전 귀엽죠? 열면 짜라란! 저는 이렇게 어디 여행 갈 때나 몇 박 며칠 자고 와야 될 때 이런 액세서리들 꼭 챙겨가는 편이거든요. 예전에는 따로 그런 보석함이 없어서 작은 소분되는 지퍼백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하나하나 다 넣었는데 여기저기 막 흩어져 다니고 이래가지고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딱 뭔가 손바닥만한 그런 사이즈? 여기에는 제가 자주 쓰는 반지들, 대부분 저는 은 제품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얘는 이렇게 여러 개 같이 묶여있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이런 애들은 좀 얇은 실반지? 이런 것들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많이 하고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세 개 할 때도 있고 아니면은 끝에다가 액기 반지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할 때도 있습니다. 택같이 달랑달랑 거리는 이런 참이 달려있어요. 이런 볼드한 링 이렇게 끼고 심플하게 아니면 이렇게 한쪽으로 다 할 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골드랑 이렇게 레이어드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산 팔찌인데 얘는 딱 여름에 하기 뭔가 굉장히 시원해 보이는 느낌? 팔찌를 보통 저는 이렇게 두 칸 정도 남겨놓고 약간 좀 달랑달랑 거리게 이렇게 차는 편이에요. 루즈한 맛으로 해야지 얘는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항상 무난하게 하고 다니는 얇은 진주 목걸이. 굵기가 되게 얇아가지고 그냥 티셔츠에 편하게 막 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포인트 목걸이는 색깔이 굉장히 귀엽죠? 얘는 그냥 포인트로 하는 거라서 다른 목걸이랑 레이어드 없이 그냥 이런 맨투맨에 포인트로 이렇게 하나만 딱 이렇게 해줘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또 그냥 기본 줄목걸이? 뱀목걸이 같은 느낌? 얇은 체인인데 되게 후들후들하다 해야 되나? 실 목걸이처럼 가볍지도 않고 약간 밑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이런 무게감 있는 제품이라서 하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짧게 초크 형태로 좀 짧게 할 수도 있고 뒤에 고리가 있어서 살짝 내려오게 티셔츠 조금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해도 예뻐요. 진짜 딱 심플하게 입고 미니멀한 룩 같은 거 입을 때 포인트로 하면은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미니 scrunchie? 색깔이 되게 예쁘죠? 색깔 너무 예뻐요. 이거는 그냥 혹시 몰라서 얘도 이미스 헤어핀 하나 챙겨왔어요. 제가 머리가 짧다 보니까 묶으면은 막 머리가 엄청 잔머리가 많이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딱 이렇게 찝어주는 그런 용도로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scrunchie 하나 더! 이거는 아르켓에서 산 scrunchie인데 그린 컬러가 진짜 예쁘게 잘 빠졌어요. 컬러랑 이 소재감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정말 좋아하는 scrunchie예요. 그냥 얘는 이렇게 팔목에 끼고 다녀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파우치도 챙겨야겠죠? 겨울 파우치인데 얘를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골덴 소재. 안에 뭐가 있냐면 <gasps> 뭐야, 포렌코즈 섀도우인데 안에 깨졌어요. 오, 말도 안 돼. 컬러들이 다 예뻐요. 이거 한번 손목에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인데 진짜 딱 daily로 쓰기 좋은 컬러들이라서 under에는 보통 이 첫 번째 컬러, 약간 핑크기가 낭낭한 이 브라운 컬러를 바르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눈두덩이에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눈꼬리랑 아이라인 음영을 줄 때 네 번째 컬러를 많이 사용한답니다. 딘토의 lip plumper고요. 이렇게 투명으로 생긴 lip plumper예요. 블러셔는 얘도 제가 즐겨 바르는 힌스의 베어 리플렉션. 얘도 진짜 상태가 지금 안 좋아서 이렇게 <laughs> 부서졌어요. 아! 진짜 자연스러운 윤광이 나는 치크거든요. 엄청 영롱한 빛. 보이나? 약간 이런 느낌? 발색도 되게 은은하게 돼가지고 이게 막 자글자글한 펄이라서 피부 그 결을 다 보이게 하는 망하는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얘는 볼에서 광이 나는 그런 느낌으로 바를 수 있어요. 얘도 힌스 건데 요즘 그 샤넬에 이렇게 생긴 거 많이 쓰잖아요. 얘는 제가 생각했을 때 샤넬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광을 낼 수 있는 이렇게 밤 타입이라서 아까 블러셔 바른 곳에 얘를 이렇게 발라보면 이런 식으로 살짝 물 먹은 듯한 표현이 돼요. 정말 지워지지 않는 화장품을 고른다면 저는 포렌코즈 거를 항상 골라요. 자연스러운 dark brown 컬러인데 완전 블랙은 저는 좀 하고 나면은 눈이 더 꼬막눈처럼 눈이 더 작아 보여서 진짜 제 속눈썹 색깔이랑 비슷한 이런 dark brown의 컬러를 잘 사용을 하는 편이고, 포렌코즈 거는 제가 lip도 이렇게 있는데 진짜 얘도 잘 안 지워지고 마스크에 묻어남도 없고 베이스로 잘 바르는 컬러입니다. 녹턴이라는 컬러고 약간 핑크 베이지 컬러? 베이스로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이런 컬러 smudging 하면은 컬러가 되게 예뻐요. 이렇게 딱 예쁜 핑크 베이지 컬러고 여기에다가 얘는 잘 안 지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베이스로 먼저 full lip을 딱 깔아놔요. full lip을 딱 깔고 요거는 블랙 루즈의 크림 matte 루즈고 14번 수선화의 자존심이라는 이름입니다. 얘는 진짜 제형이 크림치즈같이 엄청 포슬포슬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가지고 lip 연출을 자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스카라는 입큰의 아시안 카라 쓰고 있고 컬러는 돌체 아시안 컬러예요. 딱 초코 브라운인데 거기서 붉은기가 조금 들어간 듯한 색깔, 되게 오묘하고 예쁜 색깔이에요.
기초 제품은 그냥 아이레시피에서 나온 크리민 토너. 지금처럼 딱 건조한 날씨에 아주 좋은 토너예요. 기초는 요것만 들고 가고, 왜냐면 저는 딱 세수하고 처음 피부에 닿는 그 느낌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토너는 항상 제가 쓰는 걸 챙겨가야 돼요. 크림 같은 거는 엄마가 쓰는 거나 친구가 쓰는 거 좀 빌려서 써도 되는데 토너는 거의 항상 꼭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중요한 선크림? 제가 이 브랜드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냥 되게 쫀득한 에센스 바르는 느낌이에요. 아주 가볍게 이렇게 발려요. 저는 막 백탁 현상 있고 그런 거는 정말 싫어하거든요. 엄청 촉촉해요. 그리고 이거는 톤업 크림. 화장하기 귀찮을 때, 오늘 같은 날 그냥 집에 내려가는 날 그냥 간단히 이런 걸로 많이 바르는데 얘도 굉장히 가볍게 발리는 톤업 크림이에요. 뭔가 수분크림 바르는 듯한? 톤업 크림이 바르다 보면 엄청 뻑뻑해가지고 막 각질 밀리고 주름 부각되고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그래도 얘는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톤업되면서 각질 부각도 안 되고 좀 촉촉한 타입이라서 애용하고 있어요. 보정력이 좀 너무 오버스럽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밝아지니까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향수는 이거 진짜 좋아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향이냐면 베이비 존슨 노란색 통 알아요? 제 어릴 때는 그거를 많이 발라가지고 그 냄새랑 진짜 거의 한 99.9% 일치해요. 그 바디로션이 이제는 단종이 됐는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있었는데 그게 향수로 이렇게 나왔다니 제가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 향을 그리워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향수예요. 쿠션을 안 보여줬구나. 쿠션은 요즘 쓰고 있는 나스 쿠션이에요. 컬러는 한라 컬러고 저는 이게 불량인 줄 알았는데 얘는 이렇게 탁 열면은 이 안에 요거까지 같이 탁 열리더라고요. 굳이 왜 그렇게 만든지 모르겠지만 진짜 요즘 제 최애 쿠션. 약간 촉촉하면서 겉은 살짝 보송한 타입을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건성이다 보니까 너무 겉이 보송해지면 나중에 항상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타입이지만 그중에 더 촉촉한 그런 쿠션을 찾고 있었는데 그게 바로 나스 쿠션이었어요.
마스크 끼고 조금 장시간 있어도 피부가 막 이렇게 심하게 올라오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수정용으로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지갑. 근데 얘는 카드 수납이 진짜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카드 지갑을 따로 사려고요. 아우로에서 얼마 전에 산 에어팟 케이스고 이렇게 키링으로 같이 달 수 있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에어팟 프로를 못 써요. 에어팟 프로가 그 앞에 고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저는 귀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요즘 애플에서 나온 헤드셋이 너무 사고 싶어요. 사실 운전해서 다니고 그러면은 그 헤드셋을 들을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사고 싶은지. 그리고 얘는 필통으로도 쓸 수 있는 길다란 파우치인데 프린팅이 되게 예쁘죠. 보통 여기에는 그냥 이런 샘플들 넣어두고 치약, 칫솔, 잡다구니한 것들, 요거는 안에 이렇게 면봉이 들어있습니다. 물티슈랑 포켓 미니 티슈들도 챙기고, 카메라를 들고 갈까 말까 고민 중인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카메라 배터리랑 디스크 이런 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충전할 수 있어서 굉장히 빨리 되거든요. 핸드폰 충전기도 챙기고 마스크도 하나 여분으로 챙겨가요. 얘는 노이몬 노블 마스크인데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미디움 사이즈의 이런 새부리형 마스크를 거의 시중에 판매하는 거는 거의 다 써봤거든요. 근데 스몰을 착용하면 이 광대 눌림 자국이 생기고 좀 귀도 아프고, 그래서 스몰은 좀 작고 또 미디움은 좀 헐거워요. 마스크가 왔다 갔다 놀고 코도 뜨고 얼굴 전체를 너무 다 덮어가지고 좀 답답해 보이는? 그전에는 제가 아에르 걸 썼거든요. 스몰도 쓰고 미디움도 썼는데 그 중간 사이즈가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간 사이즈가 요 마스크예요. 그래서 얘를 완전 대량 구매해가지고 컬러도 여러 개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화이트랑 요 약간 아이보리 컬러의 두 가지 색깔로 돌려 쓰고 있어요. 살짝 TMI이긴 한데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짭짜리 토마토 들고 가서 먹을 거예요. 요즘 짭짜리 토마토 끝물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소중한 아이들이에요. 엄청 아껴 먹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카를 챙기고 그러면 끝난 것 같아요. 캐리어에 짐을 다 넣고 저는 빨리 떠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부산 잘 갔다 올게요. 안녕.